아이들을 위한 환경은 한국이 정말 잘 갖추어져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하지만 사회적인 제도는 미국이 훨씬 더 잘 갖추어져 있다고 생각을 해요. 뭐 예를 들어서 아이들을 위한 뭐 키즈 카페며 다양한 놀이 체험이 한국 갔더니 정말 다양한 게 정말 많더라고요. 아, 한국 너무 잘 되어 있다. 깨끗하고 깔끔하고 아이들이 체험할 수 있는 게 정말 많구나. 그리고 한국 보니까 문화센터도 엄청 잘 되어 있더라고요. 근데 여기는 자기가 돈을 내서 뭐 유치원을 아기를 보내야만 이제 그러한 체험을 할 수 있는데 키즈 카페를 가도 정말 단순하게 되어 있거든요. 한국에서 온 언니가 그러더라고요. 아기를 낳고 자기가 일하는 거는 상상도 못하고 이 한 명을 어떻게 보육을 할 거며 이 작은 아이를 daycare에 어떻게 몇 살 때부터 보낼 거며 그런 돈은 어떻게 할 거며 이런 것들을 많이 걱정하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미국에서도 걱정이 안 되는 건 아니거든요. 정부적인 지원은 사실 한국이 경제적으로는 더 많이 해주는 것 같은데, 예를 들어서 저희 시온이가 2시 반에 유치원이 끝나요. 그러면 남편이 일을 하다가 우리 애기 픽업하러 가야 된다? 그러면 오케이, 퇴근시키고 그럼 너가 할 일은 집에서 끝내라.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맞춰주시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SMA 체육관에서 사범으로서 근무하고 있는 김에스더라고 합니다. 가장 큰 이유는 제가 고등학교 2학년 때 다니던 체육관에서 학교로 연락이 오셨어요. 사범님께서. 에스더야, 지금 빨리 체육관으로 와라. 너가 지금 시범을 보여야 된다. 이러셔가지고 미국에 있는 학생들이 한국으로 방문차 오셨다고 하셔서 6교시 끝나자마자 갔었어요. 이제 거기서 시범을 보이고 이제 그 친구들이랑 서로 이제 대화를 하고 그러는 와중에 저는 원래 이제 사범을 하고자 하는 목표가 있었는데 그 친구들이 태권도를 사랑하는 그 모습이 너무 멋있어 보였어요. 아, 사범을 미국 가서 해야겠다. 그 생각이 딱 고등학교 2학년 때 들어서 그래서 이제 고3 졸업하자마자 이제 미국으로 오게 됐습니다. 저희 작은 아빠께서 사실 태권도 관장님이셔서 태권도를 접하게 됐어요. 자연스럽게 7살 때부터 미국 오는 이제 고3 때까지 쭉 태권도를 하게 되었죠. 경제적인 게 가장 컸고요. 왜냐면 유학생들은 등록금이 2배를 내야 돼요. 뭐 예를 들어서 한 학기에 일반 학생은 500만 원만 내야 된다 하면 저희들은 1,000만 원을 내야 되는데 CC로 갔다가 그 다음에 이제 4년제를 편입하는 게 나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했고, 근데 저는 너무 좋았던 게 맨 처음에는 어떤 과를 해야 될지 몰랐어요. 왜냐면 고등학교 때는 당연히 태권도 학과를 가야겠다, 한국에 다니면 이 생각을 했는데 미국에 딱 오고 나서 당장 무슨 과를 해야 될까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는데 학비가 저렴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수업을 제가 들어봤었거든요. 기회비용이 좀 작아서 좋았던 것 같고, 만약에 2년제를 다 졸업을 하면 3학년으로 가는 거고 남은 수업에 관해서 이제 그 학년이 결정되는 거예요. 커뮤니티 칼리지가 60 크레딧을 들어야 졸업이 가능하거든요. 4년제는 120 크레딧을 들어야 졸업이 가능한데 예를 들어서 CC에서 30 크레딧만 들었으면 나머지 90 크레딧을 들어야 되는 거고, 제가 CC에서도 biology를 선택을 했고 Transfer에서도 똑같이 biology를 전공했어요. 그 이유는 제가 체육관에서 이제 일을 하다가 그 한번 private 레슨을 한 적이 있는데 private 레슨 한 학생이 하반신이 마비되었던 학생이에요. 근데 그 private 레슨 한 3년 정도 관장님이랑 하고 이제 저랑도 같이 하면서 그 친구가 맨 처음에는 기어서 체육관을 왔는데 그 친구가 서더라고요. 그러니까 사람이 도와줘야 되지만 그래도 한 발짝 내디디면서 걷는 거예요. 그래서 아, 저걸 보고 물리치료 쪽으로 공부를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때. 그래서 물리치료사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해서 그때 바이오과를 딱 정한 것 같아요. 저희 체육관은 한 15% 정도가 한국 사람이고 나머지 분들은 미국 분들도 계시고 다른 나라에서 오신 분들이세요. 저희 도장은 한인타운에 있는 도장이 아니고 만약에 한인타운에 있는 도장이면 그래도 50%는 한국 분이지 않을까 싶은데 체육관 딱 왔을 때 조금 놀랬던 게 3살 반부터 80살까지 할아버지도 태권도를 <laughs> 하시더라고요. 그분들이 태권도를 맨 처음에 알아서 왔다기보다는 martial art 중에 아, 이런 게 있구나 라고 해서 맨 처음에 오셨는데 태권도라는 스포츠가 한국에서 왔고 이제 이렇게 아시게 된 경우거든요. 오셔서 굉장히 enjoy하면서 운동회 하시고 그런 모습 보면 저도 굉장히 motivation 받고 every year 한국으로 Korea trip을 가요. 10년 전에도 그때도 가긴 갔었는데 그때는 사람들이 사실 그냥 그냥 한국 문화 조금 배우러, 내가 태권도를 좋아하니까 태권도가 한국에서 왔으니까 그냥 가보자 이런 건데 지금 가시는 분들은 한국에 대해서 많이 알고 계시더라고요. 미디어를 통해서라든지 많이 알고 계시고 내가 진짜로 한국을 가고 싶어서 간다 이런 분들이 뭐 예를 들어서 10년 전에는 한 5가정에 갔다고 하면 지금은 10가정이 넘게. 제가 이제 저 혼자 미국을 왔고 저희 부모님은 한국에 계셨는데 대학교를 총 6년을 다녔어요, 제가. 왜냐면 맨 처음에 과 선택도 어떤 걸 해야 될지 모르고 영어도 맨 처음에 부족했기 때문에 fail도 한번 하고 이랬던 경험이 있는데 이게 부모님께서 <laughs> 계셨으면 그런 한국적인 문화로 너는 이렇게 하면 안 되지, fail도 하면 안 되고 이런 시행착오들을 많이 이해를 못 하셨을 것 같은데 가족이 없어서 힘든 점도 있었지만 저 혼자 그냥 제 삶을 개척해 나가는 방법을 많이 터득한 것 같아서 <laughs> 되게 교만한 생각이었는데 아, 내 방법대로 살아야 성공을 하고 이런 생각이 굉장히 강했어요. 그리고 나는 무조건 성공을 해야 된다. 성공을 해야 성공한 삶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다양한 걸 겪으면서 이렇게 사는 것도 맞구나. 인생에서 여러 가지의 뭐 모습으로 사는 거구나. 그런 눈이 많이 깨어진 것 같아요. 네, 한국에 있었으면 저는 변화를 싫어하는 사람이거든요. 인천에 살았는데 인천에 계속 살았을 것이고 뭐 대학 가서 친구를 만나도 제가 입맛에 맞는 그냥 친구들만 만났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는 미국이라고 해서 제가 변하지 않으면 입맛에 맞는 사람들만 맞는 것도 맞지만 수업 자체에서 다른 민족의 사람들과 뭐 프로젝트도 해야 되고 그 사람들과 서로 협업하는 일이 있는데 이렇게 조율해 가는 방법도 많이 알게 되고 이 틀에서 조금씩 벗어나는 방법을 좀 알게 된 것 같아요.
우선 미국이랑 한국이랑은 정말 다르다. 우리가 TV에서 보던 그런 미국이랑 실제로 우리가 겪는 그런 미국은 정말 다르다라는 걸 꼭 말씀드리고 싶고, 사실 저도 이렇게 준비해야 되고 저렇게 준비해야 되겠지라고 계획은 정말 많이 세웠는데 그 계획이 되게 무성할 정도로 여기 오니까 다른 저에게 되게 어려운 상황이 많이 닥쳤었어요. 오시기 전에 마음가짐을 잘 <laughs> 준비하고 오시는 게 제일 첫 번째지 않을까. 와서 부딪혀서 사람들한테 물어봐가며 방법을 찾는 게 저는 훨씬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지금 출산을 앞두고 있어서 그냥 출산 잘하고, 저도 하나의 도장을 오픈하고 싶어서 이제 그걸 준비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잘 오픈할 수 있도록 그게 저의 단기 목표고, 장기 목표는 다른 사람들한테 선한 영향력이 흘러갈 수 있는 그런 약간 사람이 되고 싶다. 목표라기보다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다.